25년 경력 아틀란타 부동산 여왕 서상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왕님.
예, 안녕하세요.
<laughs> 저번 주에 엄청 바빴다면서.
<laughs> 저번 주에 제가 listing한 타운하우스 3개 closing한다고 좀 바빴어요. 아주 고생 끝에 3개 closing 했습니다.
오, 타운하우스를 요새 팔 수가 있어요?
여왕한테 오니까 팔았죠. <laughs> 동네에 나온 것 중에 저 것만 closing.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그럼 타운하우스 안 팔린 거 좀 맡기면 되겠네.
네, 여러분 전화 주세요.
네.
고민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뒤에 배경이 너무 좋은데 여기 어디요?
와, 여기는 신도시죠.
응.
멀베리 도시, 아직도 더큘라라고 불려지는데요.
예.
그 도시의 대명사인 해밀턴 밀 subdivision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골프장 단지.
이곳은 조지아몰에서 북쪽으로 한 12분 정도 올라오시면 exit 120번이 있는데요. 거기서 right turn 하면 이 대단지가 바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하이웨이에서 아주 가깝고요.
네.
또 high school은 밀크릭 하이스쿨 10점에 9점을 자랑하는 밀크릭 하이스쿨이라서 또 자녀 있으신 또 부모님께도 아주 메리트가 있는 집입니다. 이 집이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장점을 많이 갖고 있어요.
어떤 장점이 있어요?
사면 벽돌에 또 안방이 1층에 있고요.
응?
또 garage 3개.
아, 진짜.
예, 그리고 완벽히 리모델링된 부엌, 그리고 꾸며진 지하실, 이렇게 5가지 플러스 골프 view.
예. 아, 이게 지금 뒤에 보이는 게 다 골프장 view예요? 뒷마당?
예, 여기가 해밀턴 밀 컨트리 클럽인데요.
네.
13번 홀 그린 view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한번 집 좀 보여주세요.
네, 들어가 보실까요?
예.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셔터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네, 여기 보세요. French로 철문인데요. French door로 이 주인분이 업데이트를 시켰습니다. 이 문을 이제 옛날 문에서 이걸로 바꿨고요. 또 여기 오시면 바닥이 회색으로 refinish를 하셨어요. 여기가 real hardwood인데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이 집 한번 보세요. Open floor plan에다가 또 high ceiling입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탁 트여서 좋고요. 여기 dining room도 아주 큰 사이즈로 그리고 또 손님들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또 여기로 오시면 family room, two story family room인데요. Two story stack stone fireplace가 이렇게 중간에 있어서 집을 고급스럽게 장식해 주고요. 네, 부엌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여기 부엌으로 오시면 이번에 이 주인분이 한 2년 전에 이 whole 부엌을 다 다시 하셨어요. 그러면서 여기 이 island가 원래 이렇게 약간 이렇게 꺾여서 좀 작은 사이즈였는데 이렇게 island를 크게 놓으시고 또 캐비넛을 또 하얀색으로 바꾸셨고요. 그러면서 여기 이제 오븐을 더블 두 개 오븐 두 개짜리 넣으셨고 또 이쪽에 오시면 또 이렇게 엑스트라 캐비넷을 아주 많이 만들었습니다. 이 집이 원래 여기 이제 이쪽에 좀 팬트리가 좀 조그만 사이즈가 있었는데 이 주인분이 그거를 팬트리를 없애고 이렇게 wall로 custom 캐비넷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 각각 drawer가 다 슬라이딩 되는 선반이고요. 이 불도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하셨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또 keeping room이라고 해서 이제 family room 외에 또 이제 가족들이 그냥 부엌 옆에서 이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조그만 방인데요. 이렇게 아담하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 keeping room에는 저렇게 또 fireplace가 있고요. 또 뒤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이제 breakfast area인데 또 이렇게 창문이 또 세 개가 나 있고요. 뒤에 골프 view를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laundry room과 그 half bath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half bathroom이고 laundry room에도 싱크가 있고요. 또 빌트인 캐비넛이 있습니다. 자, 이 집에 또 제가 자랑거리가 또 master on main이잖아요. 저 안방으로 가보실까요?
쭉 가세요.
네, master main에 왔습니다. 와, 보시다시피 이렇게 넓고요. 침대 쪽에 또 이렇게 천장을 보시면 몰딩이 아주 또 멋있게 장식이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오시면 야, 이 집에 또 fireplace가 또 있네요. 총 fireplace가 3개 있습니다. 여기도 또 ceiling이 이렇게 높게 몰딩으로 장식이 잘 되어 있고요. 여기서 뭐 서재로 쓰시던지 아니면은 또 뭐 TV를 보시는 뭐 sitting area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자, 여기가 master bedroom인데요. 얼마 전에 주인분이 이 타일 색상을 또 다시 업데이트를 하셨어요. 타일을 이렇게 요즘 스타일에 맞게 까시고 여기도 예전보다 훨씬 좀 예쁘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vanity가 두 개고요. 또 counter space도 아주 넉넉한 사이즈고 여기 샤워를 보시면 이제 예전에는 좀 이렇게 프레임이 있었는데 요번에 이렇게 frameless mirror로 glass로 이렇게 넣으시고 이쪽으로 오시면 옷장이 있는데 또 이렇게 custom 캐비넷을 install 하셔갖고 공간 활용을 잘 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이 집에 또 자랑거리 basement이 꾸며져 있는데요. 아주 제가 보여드릴 게 많습니다. 네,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네, 지하실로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계단도 또 마루로 되어 있고 또 전체가 마루로 다 깔려져 있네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바가 있는데요. 이렇게 2단으로 카운터가 있고 여기 이제 조그만 싱크대하고 여기 아이스 메이커. 이쪽으로 오시면 조그만 이렇게 방이 있는데 이 주인분은 여기를 이렇게 서재같이 꾸며 놓으셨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 이 주인분은 여기 식탁을 놓으셨는데 요즘 가족끼리 카드 게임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여기 가족들이 모여서 주말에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포켓볼, 또 무비 시어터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운동방으로 이제 이 셀러분이 꾸며 놓으셨는데 이제 원래는 이제 지하에 있는 bedroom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또 full bath가 있기 때문에 bedroom으로 그럼 guest room 뭐 이런 걸로 쓰셔도 되고. 자, 그럼 골프볼을 볼 수 있는 backyard로 한번 나가 보실까요?
이 주인분이 그 잔디 관리를 아주 잘 하셨어요. 그래서 이 왼쪽에 보면 약간 이렇게 흙으로 되어 있으면 좀 erosion이 있을 이런 거를 지금 pebble을 다 이렇게 많이 까셔갖고 그 흙 erosion 방지를 시켜 놓으셨고요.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또 guter에서 나오는 빗물 여기를 다 이렇게 French drain을 만드셔갖고 다 이렇게 바깥으로 저 backyard로 다 뺐고요. 여기 바로 덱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데크에 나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뒷면이 완전 brick이죠. Four side brick이니까 아주 탄탄하게 보이네요. 멋있고 또 이 seller분이 데크의 반은 또 roof를 또 설치해서 shade가 있게 또 즐길 수 있는 공간, 또 TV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또 태양을 바라볼 수 또 받으면서 또 즐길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두 군데로 꾸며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해밀턴 밀 골프장을 끼고 지어진 이 해밀턴 밀 subdivision에 왔는데요. 여기 이 해밀턴 밀에 집이 몇 채인지 아세요? 무려 2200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 이게 조금 조그만 neighborhood로 나눠지는데요. 그 입구가 이제 27개나 됩니다. 아주 큰 subdivision인데요. 이 집은 방이 5개, 화장실이 4개 반, 처음에 제가 설명했듯이 four side brick, 또 안방이 1층에 있고, 또 finished basement. 그래서 5,000 square foot이 조금 넘는데요. 가격은 92만 5천입니다. 주인이 이제 타주로 이제 retire 하러 가셔서 집을 내놓으셨고요. 또 해밀턴밀에 또 빼놓을 수 없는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바로 amenity인데요. 여기는 이제 대단지다 보니까 입구 쪽에 또 수영장, 테니스장이 있고 또 길로 쭉 오시면 또 중간에 또 어마어마한 또 amenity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거기는 테니스장이 16개, pickleball 코트 6개, basketball, volleyball, soccer field, softball field, 또 수영장은요, 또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슬라이드가 있는 또 수영장이 또 있고, 그 다음에 또 playground도 아주 잘 돼 있어요. 또 gym도 있습니다. 그리고 클럽하우스는 아주 큰데요. 제가 저번에 보니까 그 동네 분들 거기서 Retirement 파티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reserve 하셔서 쓸 수 있고요. 그리고 HOA비가 한 달에 100불밖에 안 됩니다. 1년에 1200불. 그리고 가입비는 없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아주 유용하게 쓰면 될 것 같고요. 보시다시피 여기 타주에서 오시는 분들은 여기 해밀턴 밀 골프 여기가 private인데요. 생각보다 가격은 그렇게 세지 않아요. 그래서 join하시면 또 집이 가까우니까 가셔서 뭐 range에서 연습하시고 또 친구분들도 많이 만드시고 여기 한국 분들이 아주 많이 <laughs> 멤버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위에 또 퍼블릭스, 월마트, 또 뭐 홈디포 같은 편의시설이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또 최근에 또 한국 Korean 바베큐도 하나 <laughs> 생겼거든요. 그래서 스와니까지 안 가셔도 여기서 또 한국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오늘 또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아틀란타 부동산 여왕을 찾아주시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